저희 지금까지 충분히 효율적으로 살았으니까 이제 저희들도 그 멋이라는 거를 그 좀 약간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형님? 에이, 예, 보세요, 형님. 예쁘지 않습니까, 형님? 아, 여기 천정을 전부 그걸로 만드는 거지. 그거 나쁘지 않은데? 잠시만 있어봐. 바로 작업 착수해. 바로 들어가. 이렇게 하면 와, 야, 언제 어디서 작업대가 필요하더라도 종이가 여기 종이가 별로 없네, 여기 그 책상수도 꽉 차 있는데 바로 대가리 위로 올리면 바로 작업대. 아시겠어요? 나무 좀 캐서 갑시다. 왜 안 자라, 씨. 아니야, 아무리 그 나뭇잎 그게 있다 해도 원래 이 정도여도 자라. 아니, 땅에 영양분이 다 됐나? 안 그래 우리 냥? 그랬죠요. 여기다가 싹 다 박으면 돼요. 이제 배 한번 넣어보자. 배가 제일 끝으로 가는지를 한번 봐야 되거든. 이렇게 넣어놓으면 알아서 분류가 자자자자자자작 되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여기 배가 들어와야 돼요. 진짜 나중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대충 넣어도 분류 자자자자자자 파파파파파파 바닥에 만들어 놓으면 진짜 오, 배 들어오네. 오케이 오케이. 우선은 아이템 분류는 완벽하게 된다는 걸 방금 전에 확인했죠. 내가 말했잖아, 여기 제일 끝에다가 보트 들어오면 된다고. 아이템 분류는 완벽하게 됩니다. 이러면 고장난 것도 없거든요. 나이스, 좋았다. 왜 그런 걸까? 첫 번째 칸이 아니면 이제 안 내려가죠. 그러니까 지금 보고가 보내지고 있나 보네. 오류난 거 아니지? 이거 너무 많아서 지금 그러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첫 번째 입구 그쪽에 있는 아이템들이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거네. 아우, 그러면 여기도 퀴즈, 여기도 문제인데 복어는 지금 어디 들어가고 있는 거야? 복어가 어디 있어? 이미 복어가 들어가 있는 곳이 있었나? 아니, 여기도 퀴즈, 복어는 어디 있을까? 분명 복어가 오지게 많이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복어가 안 보여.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 답답한 거야. 복어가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네. 오, 쉣. <laughs> 여기 있네. 아, 하나 먹을까? 기분이가 술 먹었어. 우선은 뭐 여기서 내가 굳이 뭔가를 할 건 없어. 이제 굳이 뭔가를 한다면 이걸 하나 더 만드는 거거든. 우선은 틀은 좀 잡아놔 볼까? 그걸 나도 몰라요. 알게 되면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그러면 딱 그만큼만 아이템 분류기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아이템이 몇 개까지 있는지를 저도 몰라가지고 그냥 계속해서 만드는 거예요. 알게 되면 나한테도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그러면 딱 이제 아, 분류기를 어느 정도 만들면 되겠구나 그걸 아니까.
967가지요? 뭐 별로 안 되네요. 껌이네. 아, 발로 해도 되겠네. 할 수 있지 당연히. 어려울 거 없지. 근데 사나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한 번쯤 도전해봐야 그게 또 남자 아니겠습니까? 음반은 빼야죠. 우리 쪽에도 음반을 모으는 사람들이 있나요? 어머 이거 봐! 뭐 조용필님의 어머 일집 레코드판이 여기 엄청 많어 막 이런 것도 아니잖아 지금. 본인이 개인적으로 모으는 거면 모르는데 분유기에다가 넣고 돌릴 정도의 그런 아이템은 아니잖아요. 뭐 대량으로 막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거 모든 사람들이 다 공용으로 쓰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안 만들어도 돼요. 비교기 필요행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되거든요. 오, 쉣! 잠이 확 깨는데 반대로 깔았네. 뭐대? 한 번 더 하면 되지. 와, 나 진짜 피곤한갑다. 나 진짜 피곤한갑다. 나 진짜 피곤한갑다. 그래도 다행인 거는 다 짓고 나서 다시 하진 않는다는 거야. 뭔가 한 줄 잘못했넹 다시 하장 약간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죠. 마인크래프트 겸 5천일 축하 방송 겸 그냥 수다 떠는 방송, 그리고 뭐 다른 걸로는 이제 숨도 쉬고 있고요. 숨 쉬는 것까지는 안 보이겠지만 우선 숨은 굉장히 열심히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딱히 그거 말고는 하는 게 별로 없네요. 눈도 깜빡이고 있긴 해요. 깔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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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워워워워 밀어주고 밀어주고.
왜 저래?
잠깐만, 아 이거 야 옆으로 한 칸 벌어졌는데? 여기만 3칸이야. 여기는 그럼 약간 다르게 꾸며볼까? 뭐야 이거 4칸 됐네. 3칸이 아니네, 4칸이네. 아 5칸인데? 여기 왜 이렇게 넓어? 끝났지?
나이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르마!